근데 야스오 상대가 원래 좀 많이 힘든데 어떻게 야스오 상대로 라인전을 이겼는지. 그냥 완전 1레벨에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. 그냥 받아먹기. 그냥 여기까지는 뭐 다를 게 없음. 일반 사일러스랑 야스오 상대로 원래 다 이러니까. 벌써 라인전 하기 싫어. 야스오는 포션도 안 썼거든. 텔 타고 포식자를 킵니다. 아, 이런 느낌. 일단 하나 먹었어. 텔 타고 포식자 처음에 신발 사주고, 인장에 신발 산 다음에 바로 포식자 키고 이득을 보네. 근데 라인전은 여전히 존나 힘들어요. 6레벨 대 5레벨인데 <laughs> 일단 인장이랑 신발이 내가 봤을 때 필수인 것 같고, 인장 신발이 필수고, 인장 스택을 자꾸 쌓는 거야. 이 포식자 로밍을 가면서 인장 스택으로 좀 게임 굴리려는 생각인 것 같아. 그냥 라인 한 웨이브 버리고 붙을 준비하는 거 봐. 보이죠? 한 웨이브 버리고 그냥 붙을 준비하는 거 봐. 아, 포식자라 추노가 돼요. 와, 이건 좀 사기네. 맛있네, 이거는. 이건 맛있네. 웨이브 아예 그냥 웨이브 이거 보여? 미드 포탑이 여기 5개 5천인데 벌써 그냥 여기 너덜너덜해요. 내가 봤을 때 이 형님은 그냥 무조건 인장 스택 쌓는 거랑 로밍으로 킬 다 먹잖아. 이걸로 게임 굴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. 정글을 하지라고 그러시는데 미드가 이렇게 해버리면은 투정글을 상대하는 기분일 거야, 상대 bottom은. 그래서 지금 이게 승률이 이 형님이 잘 나오시는 것 같은데. 와, 이것도 살짝 포식자 키니까 순식간에 파고드는 각이 나와버리죠. 아까 본 거 한번 해보자. 이 사람이 룬 이렇게 들었거든? 여기 영사에 포식자 들었거든. 한번 해볼게요. 네. 어차피 아크샨을 못 이긴다는 마인드거든. 두 마리 나쁘지 않다.
양떼 없는 양떼 막대기든 머저리.
아, 아파라. 오, 카밀 근거리가 다 탔다고? 꿀이긴 하네. 아, 이게 내가 보니까 제바가 없어서 그러네. 제바가 없으니까 좀 어지럽긴 하다. 초반에 라인전 좀 답답해도 이해해주세요. 이거 지금 처음 써보는 룬 실험 중인 거라, 완전 로밍형 사일러스 실험 중인 거라. 일단 지금 아직 로밍각은 안 나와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무조건이긴 해 진짜. 아, 근데 top이 내려온다고 하네요. 이거 top 안 내려왔으면 무조건 잡은 거긴 하거든? 아유, 해봐 해봐 해봐.
아무리 높은 벽으로 가로막아도 뛰어넘어
룬이 좋은 건지는 아직 모르겠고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top은 뭐 근거리 아까 세 마리 다 태워줬다면서 솔킬을 따고 자빠졌네. 까비? 드리블 했다 그래도? 포식자라서 싸움은 별로 안 좋긴 해. 근데 합류가 뒤지긴 해. 그러니까 좀 싸움을 내봐 형. 와, 침착한 미친놈이다 진짜. Q 이타 맞돌이잖아. 대가리 안 받고 무조건 그냥 합류 로밍 뭐 이런 걸로 풀라고 하다 보니까 좀 사리게 되네. 우리 정글은 이런 걸 더 좋아할 수도 있겠다.
고귀한 혈통일수록
이런 거 좋잖아. 탑사일은 정복자냐고? 나는 탑사일도 뭐 정복자 무조건 정복자 뭐 이런 것도 없다고 생각하거든.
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
와, 그냥 미친놈인데요? 포식자로 근데 얻는 이득은 거의 없는 듯. 씨발 그냥 감전 들고 패서도 이렇게는 했겠다. 딱히 뭐 포식자로 와씨 이 미친 룬 이런 게 없네. 여기서 보여주나 포식자 룬? 와, 와 미친놈인데요. 잠깐만, 뭐야 이거는.
What the fuck?
그게
야, 근데 이거는 방금은 좀 포식자로 꿀빤 거 인정? 여기서 이렇게 달려가서 정면 직원이랑 이거 마무리한 거, 이거는 살짝 포식자팔 받았다. 이건 인정. 요거 여기서 좀 쓸모 있었다. 또 이렇게 또 싸움 나잖아요? 존나 뛰어 그냥. 포식자 사거리를 확인해 일단. 아, 근데 잠깐 이거 싸가지가 너무 없잖아.
왕도
반대편으로 뛰어 이번에는.
마력
<laughs> 야, 불법 유턴도 가능하다는 사실. 야, 이 새끼야, 네가 뭐 라인을 밀어? 아, 그럼 반대쪽으로 뛰어. 아, 이런 느낌이네. 아, 오케이. 그러니까 이제 딱 상대 라인전 강도를 보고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. 아크샨은 솔직히 말해서 점화감전으로 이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진 않잖아요. 솔직히 님들이 만약에 점화감전으로 아크샨을 개패겠다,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니까. 나 포식자 또 있거든. 또 싸움 나면 포식자 키는 거야. 키는 거야. 그렇지. 아, 무섭지 않아요. 이렇게 포식자 키고 가면은. 샤코랑 잘 맞냐? 다리 길이 말하신 건가? 넌 나가라.
세상으로 돌아가라.
얘들아, 고통받지 마. 너무 고통받지 마. 어우야, 죽을 뻔. 근데 일단은 포식자로 재미를 좀 보긴 했는데 감전이랑 비교해서 와 미쳤다 싶은 룬인가는 모르겠음. 그냥 난이도는 더 어려운 느낌. 무조건 로밍으로 풀어야 되니까 핵심은 빠른 마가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런 룬도 있다, 이렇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, 형님들. 이런 룬도 있다. 근데 고tier 룬이다 이거는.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무조건 고tier 룬이다. 로밍 당해주면은 이제 잘 굴려주는 bottom이랑 백업 잘 가주는 정글이 있을 때 가능한 룬인 것 같아. 뭔 말인지 알지?